고전산문 세 번째 작품 두 번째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중략 이후로 갈 거고요. 중략 전까지는 일단은 그 유승상과 유소저가 결국 옥양공주의 모함 때문에 위기에 처하게 된 데까지 갔습니다. 자, 유씨가 여기서의 유씨는 유소저를 뜻합니다. 자, 유씨라는 말만 가지고 어떻게 하냐? 자, 여성은요, 성씨에다 이렇게 씨를 붙여서 표현합니다. 옥중에 있어서 밤낮 한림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니, 여기서 기다리는 한림은 김진옥이 되겠죠. 오지는 아니하고 옥빈홍안에 눈물 거칠 날이 없더라. 자, 옥빈홍안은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뜻이에요. 하루는 몸이 곤비하여 누웠더니 비몽사몽간에 선녀가 구름 속에 내려와, 자, 천상계의 존재가 내려왔습니다. 유씨 곁에 앉으며 말하기를 낭자야, 인간 고행이 어떠하니 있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은요, 유소저가 천상계의 인물이었다, 즉 적강한 존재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죠. 낭자가 서름 끝에 영화가 돌아오리니, 자, 너 지금의 고생 끝에 반드시 영화가 돌아올 거야 라고 미리 알려주는 거니까 이 꿈은 예지몽이 될 겁니다. 옥보방신을 보호하여, 이것은 너의 건강을 잘 지켜서 지레 손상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해 놀래 깨어보니 꿈입니다. 낭자가 슬픈 중에 생각하되 나같이 방명한 몸을 귀신이와 명백히 가르치니, 자, 낭자는 꿈속에 나타난 선녀를 귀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죠. 하늘이 이런 인생을 살피심이 있도다. 행여 살아있다가 좋은 일이 있을까 하고 마음을 천만강잉하여 지내더라. 고생을 억지로 참고 견딘다 라는 뜻입니다. 각설, 자, 각설 장면 전환이에요. 한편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차시, 이때 김원수가 수부의 대장이 되어 수족 신병을 거느리고 동해로 향하여 나아가더니, 자, 김원수, 김진옥을 뜻하죠. 수부의 대장이 돼서 동해로 가니 동곡 용왕이 천병만마를 거느리고 지경을 범하였거늘 그 전쟁 장면으로 돌아갔죠. 자, 그래서 이 동해는 동곡 용왕이 있는 곳입니다. 동곡 용왕의 영토가 되겠죠. 원수가 살펴보니 진을 치고 기세가 엄숙하거늘 제장을 불러 분부하되 나는 일자로 장사 진을 칠 것이니 여 등은 그대 등은 나의 명을 어기지 말라. 선봉장 신갑이 말하기를 적장이 와 싸움을 도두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수가 군을 거느려 접전할 때 동곡왕이 대호, 이제 크게 외치면서 말하기를 너는 중국의 서절 구투라. 너 인간 세상, 너 명나라의 쥐새끼잖아. 수부 대도독이라 하니 네가 무슨 재주를 가졌길래 감히 나를 대적하려 하니 죽기를 아끼거든 일찍 항복해라. 원수가 대로 크게 노하여 화가 나서 말합니다. 동곡왕 필부가, 자, 이거는요 굉장히 상대방을 격하시키는 표현이에요. 너 그냥 평범한 남자가 어찌 이리 무례하냐? 네가 비록 풍운조화를 가졌지만 네가 어찌 나를 감히 당하겠는가? 네가 능히 나를 당하면 내가 당당히 항복하겠다. 굉장히 자신감이 넘치고 있어요. 동곡왕이 대로하여 칼을 두르며 내닫거늘 원수가 싸워 승부를 다툴 때 원수가 칼을 들어 왕의 명문을 지르니 왕이 몸을 기울여 피하며 서로 싸워 30여 합이 되도록 승부가 없더니, 합이라는 거는 서로 맞부딪혀 싸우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용왕이 당치 못할 줄 알고 말머리를 돌이켜 달아나며 생각하되 내 힘으로는 능히 당하지 못하리라 하고 운무, 구름과 안개를 일으켜서 천지가 자욱합니다. 원수가 정히 왕을 잡게 되었다가 문득 천지가 아득하고 지척을 분변하지 못하니, 왜냐하면 구름과 안개가 가득하니까요. 원수가 패하여 본진에 돌아와 제장과 의논할 때, 즉 동곡왕이 도망을 쳤기 때문에 자, 잡지 못하고 본진에 돌아왔습니다. 자, 용왕의 조화가 불측하니 측정하는 것이 불가능하니 마땅히 계교로 잡을 것이라. 자, 운무를 확 일으켰잖아요. 이제 용왕이 우리 패함을 업신여거 태만하리니 이때를 당하여 겁칙하면 승전하리라. 겁칙한다는 건 기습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고 제장을 각각 계교로 가르치고 삼경에 밥 먹고 사경에 행군하여 치기를 준비하라 하니 제장이 청명하고 물러가더라. 명령을 듣고 물러갔습니다. 때가 정의 사경이 되매 원수가 군사를 휘동하여 적진에 돌입하니 적진 장졸이 불의 지변 뜻하지 못한 사이에 변을 당하여 죽은 자가 부지기수로라. 왕이 정의 칼을 들고 나오다가 말이 무릎을 꿇으니 왕이 번신낙마 말에서 떨어져 몸이 뒤집히는지라. 원수가 마침 이르러 용왕이 낙마함을 보고 달려들어 왕의 꼭두를 잡아 엎지르니 군사가 달려들어 긴긴이 결박하여 본진으로 보내고 쟁을 쳐 군을 거두어 승전고를 울리며 승리의 북소리를 울리며 돌아와 장대에 높이 앉아 용왕을 장대하에 꿀리고 항복하라 하니 왕이 앙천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기를 맞이 아니하고 항서 항복 문서를 써 올리거늘 원수가 항서를 받아 승전한 사연을 용왕에게 알게 하니 용왕이 크게 기뻐하며 원수의 부친을 청하여 감사하며 말하기를, 양계의 인재가 많은 줄은 이미 안지 오래인데 영랑 같은 명장을 만나. <clears throat> 영랑은요, 남의 아들을 높여 부르는 표현이에요. 과인이 저의 은혜를 태산같이 입어 만년 유택을 안보하게 하시니 여차 대공을 장차 무엇으로 갚으리까? 자, 이 큰 은혜를 어떻게 갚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며 사자를 발하여 원수에게 문후하여 맞아올 때 십리외에 나와서 친히 영접하여 좌정 안고 만만칭사하고 감사함을 계속 표현하고 술을 받들어 올려 권하니 원수가 순순히 접배하고 말하기를. 자, 뭐 건배 정도 되겠네요. 승전하기는 다 대왕의 홍복이라. 자, 이것은 다 대왕의 복입니다. 어찌 저의 공이라 하겠습니까? 라고 해서 이 공을 전부 다 남해 용왕의 복으로 표현하는 거죠. 굉장히 겸손함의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용왕이 김승상으로 서해군을 봉하고 원수로 동해군을 봉하고 대연을 배설하여. 자, 김승상 여기서는 김진옥의 아버지, 원수는 김진옥입니다. 서해군, 동해군이라고 해서 마치 어떤 왕족으로다가 이렇게 봉하고 대연, 큰 잔치를 배설 차려서 베풀어서 각처 용왕을 다 불러 모든 선관과 선녀를 청하니 오래지 않아 용왕과 모든 선관이 이르러 좌를 정하고 팔진미, 아주 맛있는 음식들을 올리고 주배 술을 날려 즐길새 용왕이 근본 승전한 곳을 승전한 공을 칭송하니 모든 용왕이 칭찬함을 맞이 아니하더니 문무관원이 말하기를 일광로 여동빈 이태백 두목지 수동파 장건이 오시나이다. 자, 이 인물들은요, 원래 인간 세계의 인물들이었는데 전부 다 죽어서 신선이 되었다라는 전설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 신선으로 불리는 인물들, 신선으로 일컫는 인물들이 나옵니다.
하거늘 왕이 국문 밖에 나와 맞이하매 입실좌정하매 제선 모든 신선이 원수의 손을 잡고 우리를 모르나냐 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김진옥이 천상계의 인물이다, 적강한 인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죠. 원수가 대답하기를 자세히는 모릅니다. 한선관이 나는 일광로, 저는 땡땡땡 땡땡 땡땡땡입니다. 전에 삼신산 백운동에서 바둑 두던 친구들을 어찌 모르나뇨? 너 천상계에 있을 때 우리랑 바둑 뒀잖아 하고 소매 안으로 대추같이 생긴 과일을 하나 내주며 그대 이것을 먹으면 전생의 일을 낱낱이 알리라. 천상계의 일들을 기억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원수가 받아먹으니 과연 전생의 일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자, 김진옥의 영웅적인 면모와 위기를 극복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 장면이고요. 이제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의 답은 4번이고요. 동곡왕은 진옥을 처음 보았을 때 굉장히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래서 압도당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 겨우 인간 세상에 인간에 불과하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 있었죠. 자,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문항이기 때문에 적절한 나머지 선지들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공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답은 2번이고요. 황성은 천자가 진옥의 소식을 듣는 공간이고 진옥의 안위를 걱정하는 공간이다. 나머지 적절하지 않은 내용들은 그냥 지나가셔도 됩니다. 3번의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3번의 A와 B를 잠깐 살펴볼까요? 자, A로 묶여있는 부분은 어딘가 하면 여기 공주와 한편이었던 신하들이 천자에게 김진사와, 그러니까 김진옥과 그 아버지를 모함하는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B는 자, 선녀가 나타나서 유소저에게 너 걱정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었습니다. 3번의 답은 5번이고요. 대상이 겪은 과거의 일을 거짓으로 전달해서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상대방이 겪을 미래의 일을 제시하면서, 즉 고생이 다 하고 좋은 일이 올 거야 해서 앞으로 행동에 대한 당부, 건강을 조심하렴 이라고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보실 필요 없고요. 5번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4번에 틀린 것은 보기를 한번 볼까요? 자, 김진옥전은 천상계와 지상계 이원적 세계, 천상계에서 적강한 주인공이 등장하는 영웅담입니다.
국가적 차원을 넘어서 초월적 세계에서도 전쟁이 일어나는 게 특징이고요. 이때 주인공이 능력을 발휘하거나 또는 초월적 존재의 도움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4번의 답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이고요. 용왕이 진옥에게 정병 80면을 줄고 말과 검을 하사하는 건 맞습니다. 위기에 처한 주인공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위기에 처한 천상계의 인물인 용왕이 자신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진옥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천상계의 존재가 전쟁에 개입하고 있다, 이게 아니라 천상계의 전쟁에 김진옥이 들어가서 개입하는 걸로 봐야 되겠죠. 나머지는 맞는 내용 전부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